지난 금요일에는 또 국힘에서 이재명 정부가 한국은행에서 십칠조 구천억 원의 마이너스 대출을 받았다 하면서 마치 큰 잘못을 한 것처럼 기재위에서 지적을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참으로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지난 유월 이재명 정부가 한국은행에서 십칠조 구천억 원을 차입한 것은 올 상반기 예산 신속 집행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정부가 한은에서 일시 차입하는 것은 합법적인 것이고 물론 세수가 풍족하면 한은으로부터 마이너스 대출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윤석열 정권처럼 감세로 인한 엄청난 세수 결손, 경기 침체, 그리고 경제 성장 정체로 인한 엄청난 세수 결손이 일어났습니다. 이십삼 년에 오십육 점 사조, 이십사 년에 삼십 점 팔 조. 더구나 윤석열 이 년 동안 한은 차입금은 이백구십조 원이나 됩니다. 이는 코로나 등으로 확장 재정정책을 펼친 문재인 정부 오 년간 백칠십사조 오천억 원에 비해서 약 일 점 칠 배나 됩니다. 이 년 동안 일 점 칠 배나 차입을 한 것입니다. 한국은행 차입에 따른 이자도 삼천오백구십이억 원이나 발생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재명 정부 초기 빚을 인수인계 받은 상황에서 경기 부양을 위한 불가피한 것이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높은 차입금과 경기 침체를 극복하지 못한 데 대해서 반성부터 할 일이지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정권 초기에 비판에 열올리는 것은 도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재정 운영을 잘못해서 자기 정부에 부담을 주고 국민에게 큰 손해를 끼쳤으니 잘못을 되돌아보고 반성부터 하길 바랍니다.